이것만 먹어도 약간 소주 땡기는
제 과시구나. 오늘 만들어 볼 음식은 파육탕이에요. 어떻게 보면 육개장 같은 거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은 파가 많이 들어가서 감칠맛이 되게 좋은 깊은 맛이 나는 해장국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파육탕이니까 당연히 대파랑 고기는 필수고요. 이렇게 얇은 고기를 쓸 거고요. 사골곰탕을 쓸 거고, 집에 있는 알배추나 버섯 여기까지만 쓸게요. 일반 육개장 쓰듯이 너무 굵게 쓰면은 이게 우러나는데 또 물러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얇게 써는 게 포인트입니다. 파를 길게 4등분 해주시고요. 좀 두꺼운 부분이 있으면은 칼집 내세요. 그리고는 손가락 크기로 이 정도 느낌으로 썰어 주시면 되고요. 파 진액에 묻은 부분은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요. 밑둥을 제거해 주시고, 좀 이렇게 두꺼운 거 있잖아요. 이런 애들은 갓을 잡고 이렇게 잘라주세요. 표고버섯도 당연히 좋고 새송이도 상관없습니다. 버섯 한 줌 이렇게 준비해 두시고, 알배추도 너무 두꺼우면은 식감을 방해하니까 사선으로 얇게 썰어주세요. 고기는 차돌박이와 불고기거리가 있는데요. 100g, 100g 쓸게요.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구매를 하셔야 된다면 무조건 차돌박이 추천드립니다. 야채와 고기를 큰 대야에다가 집어넣고 무칠 거예요. 마늘을 하나 큰 2큰술 넣겠습니다. 후추를 좀 뿌려줄게요. 굵은 고춧가루 2큰술, 고운 고춧가루 2큰술, 참기름 하나, 미림이나 맛술, 국간장 하나, 참치액 하나. 양념이 고기에 잘 배이게끔 잘 비벼주시고요. 이렇게 비빈 다음에 저희가 이제 육수를 끓여서 이걸 집어넣을 거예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집집마다 화력이 달라서 불이 다르니까 또 끓는 포인트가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. 국물을 최대한 증발 안 시키게끔만 팔팔 끓이는 게 포인트거든요. 더 뜨거운 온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도 뚜껑을 사용할 거니까 준비해 주세요. 가장 센 불을 켜고 사골곰탕 물을 2컵 넣을게요. 다시마 있으시잖아요. 큰 손바닥만한 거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. 빠르게 끓기 위해서 뚜껑을 덮어줄게요. 자, 육수가 팔팔 끓기 시작하면요, 준비해둔 고기와 야채를 집어넣을 거예요. 얼만큼 물을 육수를 증발 안 시키냐, 이게 중요합니다. 준비해둔 육수에 잘 담그고 나서 고기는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살짝 달라붙을 수 있으니까 좀 빼어줄게요. 술 드시고 이거 한 그릇 드시면은 참 맛있습니다. 빨리 끓을 수 있게 또 뚜껑을 닫아줄 거고요.
네, 이렇게 가장자리만 끓이는 게 아니고 중앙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은 10분을 끓일 거예요. 뚜껑을 닫고 10분만은 끓여주겠습니다. 너무 팔팔 끓이면은 그만큼 육수가 날아가니까 중불 정도로 끓이시면 돼요. 그 사이에 당면 좋아하시면은 당면 같은 거 삶아 놨다가 집어만 넣어주면 되니까 이런 것들 준비해 놓으셔도 되고요. 육칼같이 먹고 싶다 그러면 칼국수면을 지금 삶으시면 되고, 절대 절대 여기다가 넣고 삶으시면 안 됩니다. 모든 게 다 죽이 돼요. 따로 끓인 거에다가 붓기만 하면 돼요. 네, 10분이 되었습니다. 불을 끄고 뚜껑을 열어주세요. 파랑 배추 들어간 것들이 이제 다 숨이 죽었죠. 간을 보세요. 드셨을 때 짭짤하네 하는 게 맞는 거예요. 밥을 넣고 면을 넣어야 되니까 이 짭짤하네 하는 간이 맞는 겁니다. 밥을 올려주시고요. 기호에 따라서 당면을 올릴게요. 건더기를 먼저 이렇게 올리고, 취향에 따라서 청양고추를 올려주시면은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파육탕이 완성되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비주얼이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요.
밖에서 사 먹는 뭐 육개장 못지않죠.
네. 뜨거워요. <laughs> 간이 딱 맞고 뭔가 되게 깊은 맛이 있으면서 딱 진짜 해장할 때 좋을 것 같아요. 면에도 간이 진짜 딱 알맞게 배 있어요. 먹어볼게요. 이게 진짜 엄청 깊고 고소하고 씹히는 게 많으니까 엄청 든든한 느낌이에요. 근데 이게 국밥 같으면서도 국밥은 아니고 좀 프리미엄 육개장 같은 느낌? 진짜 국물 맛이 넣는 게 훨씬 깔끔한 것 같아요. 깊은 맛을 내려면은 그 전이 더 깊은 맛이고 지금은 좀 더 깔끔한 맛이에요.
맞아요. 깊은 맛을 낼 때는 요리 시작과 동시에 넣어서 국물을 우러내는 거, 깔끔 담백한 맛을 내려면은 생 다진 마늘을 먹다가 넣는 거.
이것만 먹어도 약간 소주 땡기는 맛.
<laughs> 제 과시구나.
이게 근데 생각보다 쉬워가지고 충분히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